첫 번째 헤드라인부터 들어가 볼게요.
네, 첫 번째 소식은 러버 덕 이유 있는 인기입니다. 러버 덕 아시나요?
러버 덕 그거 러버 덕 노란색 오리.
응? 아, 맞아요.
예.
<laughs> 그 이제 석촌호수에 둥둥 떠가지고 8년 전에 많은 사람들을 또 행복하게 했던 그게 무려 8년 전입니다.
<laughs> 맞아. 8년 됐어요? 아이고 참 시간 참 빨리 가네.
<laughs> 대단하죠? 2014년이었어요.
네.
굉장히 오랜 시간이 됐는데 이제 8년 만에 다시 우리한테 찾아왔고요.
음. 음.
그래서 어떤 행복을 줬었고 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.
음. 음.
러버 덕 프로젝트라는 게 정식 명칭인데요. 이 프로젝트는 고무오리를 거대하게 만들어서 강이나 호수에 띄우는 프로젝트를 얘기를 합니다.
예.
그래서 2014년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인증샷도 올렸었는데 특히나 그때 <laughs> 설치한 지 진짜 얼마 안 됐는데 그 고무에 바람이 빠져가지고 오리가 철푸덕 누워 있었었어요.
음. 음. 아. 아, 예, 예.
그래서 막 짤이 많이 움직여지면서 이 시차 적응 중이다, 목말라서 물 마시는 중이다, 덕무룩이다 등등 많은 유행어가 만들어지기도 했었는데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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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덕무룩.
네, 맞아요.
음.
8년 만에 드디어 우리를 다시 찾아왔고 이번에는 더 이상 쓰러지지 않게 더 튼튼하게 만들어졌고 또 키도 조금 더 커졌다고 합니다.
예. 음.
그리고 할로윈 시즌에 맞춰서 찾아와서 뭐 레인보우 덕, 드라큘라 덕 등등 네 마리의 친구와 함께 왔다고 하고요.
어. 음.
<laughs> 10월 31일까지 이 전시가 진행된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군요. 이제 할로윈은 한국 고유의 전통 그 뭔가 명절이 된 건가?
저 그 다이땡 있잖아요. 다 있는 곳.
아, 예, 예.
거기 갔는데 한 면이 다 그 할로윈 용품인 거예요.
예. 아, 그래요?
아이들 막 거기 서가지고 막 엄청 고르고 있고.
어. 어.
그래서 웅디가 얘기하신 것처럼 헉, 언제 이렇게 할로윈이 이렇게까지.
어. 이야. 개천절이나 3.1절은 그렇게 안 세면서 대단한데?
진짜 깜짝 놀랐어요. 아, 그러니까.
할로윈에 졌다.
그 엄마들의 연례 행사 같은 것 중에 하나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
어. 아이고, 그렇군요.
<laughs> 네, 이 작품은요, 네덜란드 출신의 설치 미술가 플로렌타인 호프만의 작품이에요.
네. 예.
그러니까 2001년에 그분이 미술관에 딱 갔는데 어떤 옛 도시를 그린 풍경화를 보고서 이거 우리가 도시 자체를 배경으로 해가지고 큰 작품을 하나 만들어 보면 어떨까?
음? 음?
라고 해서 그냥 세계 전체가 하나의 호수, 배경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러버 덕을 곳곳에 둥둥 띄우는 프로젝트를 시작을 한 거예요.
음. 그리고 그 러버 덕이 세계 곳곳에 호수에 막 둥둥 떠 있는 거군요.
맞아요.
아.
<laughs> 세계가 무대가 된 거죠.
그렇군요.
그리고 이 러버 덕이 상징하는 게 있습니다.
음.
바로 평화와 행복인데요.
평화 행복이요? 좋은 건 다 갖다 붙였네.
네, 사실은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시작이 된 이유가 있어요.
예.
왜냐하면 이렇게 작품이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기 전에 1992년에 우연히 화물선이 폭풍을 만나가지고 컨테이너 하나를 떨어뜨렸는데 그 안에 러버 덕이 무려 28,000여 개 장난감이 들어있었대요.
예. 오. 예.
근데 이게 둥둥 세계 곳곳을 떠돌면서 일단은 조류 연구에 큰 도움을 줬고요.
음. 그렇지. 눈으로 바로 보이니까.
어디까지 흘러갔는가. 그렇죠.
예.
그리고 그걸 만난 사람들이 우연히 러버 덕 장난감을 줍게 됐으니까 행복을 느끼기도 하고 뭔가 마음의 평화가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.
어. 어. 어.
그래서 생각보다 이 러버 덕이 평화와 행복의 상징이 된 지는 꽤 됐다고 하더라고요.
어. 어, 그렇군요.
네.
아, 러버 덕.
음.
러버 덕도 귀여운데 저는 그 왜 눈 왔을 때 그거 그 오리 모양으로 이렇게 눈오리 그거 만드시는 분들 참 귀엽더라고요.
귀엽죠? 눈오리. 귀엽죠? 그거 이제 곰도 있고 여러 버전이 나와가지고 예.
음. 곰도 있어요?
그래서 길거리에서 이렇게 눈 올 때 걔네 마주치면 괜히 기분 좋더라고요.
어. <laughs> 새 조류 중에 이제 새끼들 있잖아요.
네.
다 귀엽긴 한데 오리 새끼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.
예. 아우, 그 노란색도 아니에요. 거의 한 레몬색 정도로 옅은 그 노란색 띠고 있는 아이들 얼마나 귀여워요.
귀가 너무 귀여워.
파닥파닥파닥 파다다닥 거리면서 막 너무 귀엽죠.
부리도 얼마나 이쁜지. 아, 러버 덕 예쁩니다.
맞습니다.